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사일 호텔. 호텔 벽에 걸린 구약 사사기의 삼손 그림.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오일 호텔에서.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오일 그랜드 바자르. 괴레메 카야 호텔. 괴레메 호텔 벽에 걸린 액자. 창밖으로 보이는 괴레메만의 독특한 지형. 엘리베이터 내 빨간 전화기. 블럭을 쌓아 만든 룸과 굴을 파서 만든 룸이 있다. 호텔을 떠나며 갑바도기아 동굴 레스토랑 우라노스 사라카야. 레스토랑 내부와 항아리 케밥. 가운데 의자가 왜 있나 싶었다. 악사가 연주하는 좌석이었다. 동굴 내부에 벽난로 모양도 만들어 놓았다. 전통 의상을 입고 서브한다. 테이블에 와서 연주한다. 눈요기만으로도 즐거운 아라비안 나이트의 양탄자. 코발트빛 터키석. 양탄자를 짜는 시연 모습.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 호텔 데데만 코냐. 터키 농촌에서 우리나라 조선기와처럼 수기와와 암기와로 만든 옹기 지붕을 보았다. 옹기 가게. 안탈리아. 신식 에스컬레이터와 나무육교의 어색한 어울림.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 오후 호텔 크라운 플라자 안탈리아 도착. 호텔 앞 조약돌 해변. 무슨 행사가 있을 모양이다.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팔일.
터키인들은 참 청결하다. 휴게소 주차 때마다 차를 닦는다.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팔 일 오후 골로새 호텔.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구 일 오전 골로새 호텔. 파란색 펜던트는 악마의 눈이라는 미신적 시선을 퇴치하는 미신적 부적이다. 가죽, 의류 매장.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구 일 가죽 의류 패션쇼. 가죽 의류 전시장 마당에서 마당 정원에 놓인 용도불명의 나무판. 전시장 건물에 새 둥지와 새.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구 일 멀리 산 위로 파묵칼레가 보인다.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구 일 에베소 셀족성이 보인다.